오창 IC입니다. 아이고 참, 사람들이 일단 썩여 봐야 정신이 바짝 들지 이제.
어,
어?
그렇지.
한번 썩여 봐야 암만 얘기해. 그 뭐지? 그 야 이거 무쇠솥 뜨거우니까 만지지 마. 응?
어,
자기가 안 대어보면 모르는 거잖아요, 그죠?
그럼.
한 번씩 대봐야 이제 어이구 어이구 뜨거운 거래 이거. 아이고.
오시감도 뜨겁다는 강도를 몇 개 정도 나눠서 얘기했을까?
아이고.
만질만 한 거, 그냥 만지면 안 되는 거겠지?
예. 아이고. 네. 그 숙성고에다가 막 야채 넣은 데다가 같이, 어? 아니 해동하려고 넣어놓으면 이해를 해요. 해동하려고 야채 있는 데다가 고기 넣어놓는 거는 이해를 하는데 거기다 보관하려고, 어?
어,
막 보름씩 보관하려고 넣어놓으면은 다 마탱이 가는 거지 이제.
뭐, 뭐 세팅해놓고 완전히 해동하기 전에 빨리 팔아야 돼.
아이고. 예. 아이 그럼요. 한번 무조건 해동된 거는 팔면 안 되지. 그저 다시 얼리면 안 되지. 네. 오창 톨게이트.